연일 계속되는 일본 정부의 코로나 막장 대응 시리즈에 또 하나가 추가되어 일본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심심풀이 반응 채널입니다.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것을 네 달이나 지난 후에 알아버린 코로나 접촉 확인 어플. 특수주사기는 준비하지 않고 이억 개나 구매해버린 일반 주사기로 수천만 명이 맞을 수 있는 백신 낭비, 초저온 무진동으로 운반해야 하는 백신을 자전거로 운반하기 등등 연일 우리에게 큰 웃음을 주고 있는 일본 정부의 코로나 막장 대응에 또 한 페이지가 장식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일절 저녁 일본 후생노동성의 발표에 의하면 일본 의료종사자에 대한 백신 선행접종분을 보관하고 있던 보관용 냉동고가 고장났다는 것을 삼 일이 지난 후에 발견해서 천삼십이 회분의 백신이 버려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며칠 전 한국의 제주행 백신 영 점 오 도 오차 뉴스를 앞다퉈 보도했던 일본의 언론들은 이 뉴스에는 특별한 논평 없이 발표 내용만 전달하고 있네요. 참고로 한국의 경우는 백신이 동결된 상태가 아니고 영 점 오 도라는 것도 오차 범위 내라서 사용에 전혀 문제가 없지만 일본의 경우는 영하 십오 도에서 영하 이십오 도에서 동결 보관해야 하는 백신이 상온 이십칠 도까지 오르며 해동된 상태이기 때문에 폐기 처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소식은 톱뉴스로 보도되며 일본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네요. 한국의 영 점 오 도 오차 소식에 크게 비웃던 일본의 우익들은 애써 별일 아니라며 표정관리를 하고 있지만 당황했다는 것이 느껴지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일본의 좌익들은 연일 계속되는 일본 정부의 막장 대응에 허탈해하는 반응과 함께 한국을 비웃던 우익들을 비웃고 있네요. 야후재팬의 반응과 오채널 좌파계 게시판 반응을 차례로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야후재팬의 반응입니다. 이거 해외 뉴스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일본이었다. 애초에 초저온 냉동기의 제조 메이커는 일본제가 유명한 것 같았는데 아, 아깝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묵묵히 접종한다라며 은근슬쩍 넘어가지 않은 것은 평가한다. 아까운 것은 사실이지만 원인을 제대로 파악해주면 된다. 가능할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온도가 올라가면 경보가 울리는 정도의 것이 좋지 않을까? 아깝다고는 생각하지만 뭐 있을 수 있는 이야기지. 지진 등으로 정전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고. 다만 같은 일은 반복하지 않도록 조심하자. 이런 손실도 있네요. 조속히 원인을 찾아 다른 냉동고의 보존을 도모해줬으면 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입수가 막혀 수량이 매우 제한되어 있는 귀중한 백신이니까요. 우선은 의료종사자에 대한 접종에 주력해주었으면 한다. 아깝지만 어쩔 수 없지. 지금은 어디까지나 비상사태. 사람의 실수나 기계의 고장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에 좌우되지 말고 엄숙하게 접종을 계속해 주었으면 한다. 중요한 것은 어디까지나 접종을 계속하는 것이다.
집에 냉장고가 고장나서 나토나 스시가 흐물흐물해지거나 아이스크림이 녹은 것만으로도 충격인데 백신이라면 이중 삼중의 시스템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도 않나 보네. 적어도 온도 상승은 무선으로 경보가 울려서 대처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은근히 있을 법한 사태네요. 아직 시작 단계니까요. 조심해야 할 것은 효력이 없어진 백신이 그 확인도 없이 접종되어 버리는 경우, 일단 온도가 올랐던 것이 다시 냉각되었을 경우 뭔가 표시가 남는 것일까? 예를 들어 패키지의 색이 변하거나 하여 무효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것일까? 보관고의 성능을 믿고 있었는데 실은 전원이 꺼져 있었다. 있을 수 있는 이야기잖아? 백신 접종 시작 단계에서는 일어날 수 있는 실수 아닙니까? 백신 개발, 승인부터 접종 시작까지의 시간이 극단적으로 짧다. 일본의 접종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다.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안정된 운용을 확립해주었으면 한다. 이거 유전자를 다루고 있는 연구실이라면 보통은 몇 대나 가동시키고 이상이 생겼을 때에는 즉시 대피할 수 있도록 해두는 것이 보통입니다만, 뭐 현실적으로는 전기도 엄청 사용하고 여분의 냉동고까지 준비는 무리이므로 못쓰게 되는 경우도 포함한 상태로 백신을 발주할 수밖에 없겠죠. 보관 온도를 벗어난 결과 이월 이십오일 화이자사는 영하 이십오 도에서 영하 십오 도에서 이 주간 보관이 가능하다고 변경했다. 또 해동 후 오 일간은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었을 것. 이마저도 못 지키는 관리라니 무슨 의미지? 관리 상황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설명해야 할 겁니다. 애초에 고장에 대비해 필요한 백업 체제를 준비하지 않고 있을 가능성도 있다. 상황을 잘 모르겠지만 원래 화이자 백신은 영하 십오 도에서 영하 이십오 도 정도의 일반적인 냉동고와 같은 조건에서도 이 주간 보관할 수 있게 되어 있다. 즉 이십육 일에 망가진 시점에서 연락하거나 최소한 보통의 냉동고에 옮겼더라면 이천 회분은 낭비되지 않았을 거야. 연구소 및 의료설비, 장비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인데 의외로 유지보수를 소홀히 하는 장치는 많습니다. 냉동고에 어디가 망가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단지 필터에 청소를 하지 않아서 응축기 불량을 일으켰다면 분명히 관리자의 책임, 중요한 백신입니다. 제대로 유지하고 있는 냉동고에 보관해 주었으면 한다. 기계의 고장은 있는 법이니까. 관리체제의 잘못이지만 영하 칠십 도에서 이십칠 도가 될 때까지 깨닫지 못했다는 것에 놀랐다. 이러한 온도 변화는 더운 날씨에 보관하고 있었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번에는 표면화되었지만 담당자가 책임을 지는 것이 두려워 그대로 재냉동되는 일이 없도록 관리 방법을 검토하지 않으면 의사 관계자도 국민도 유효성을 확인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내부 온도가 설정 온도 이상이 되면 알람이 울린다. 만약 그 시점에서 주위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고 적절한 조치가 되지 않더라도 만약 백업 장치가 달려있다면 액체 상태의 이산화탄소가 뿜어져 나와 일곱 시간 정도는 극저온을 유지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아내가 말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냉동고였을까? 오채널 자파기 게시판의 반응입니다.
스가비보. 코로나 백신 천회분 사용 불가. 보관용 냉동고가 고장. 이제 끝이야 이 정권. 한국처럼. 한국보다 못하잖아. 한국 같은 선진국의 신뢰다. 한국의 사례를 보고 조만간 일본도 똑같이 하겠지라고 생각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것마저도 현 국가에 추월당했네. 한국은 책임을 철저하게 추궁하는데 어디에 의료기관이냐? 삼 차 백신이 올 때까지 은폐한 거잖아. 의료기관을 밝힐 수 없다는 점이 정말 일본스럽네요. 진짜 뭔가 빼돌리고 있는 건 아니겠지? 라는 명목으로 상류층에게 빼돌리기. 정답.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그 정도는 아예 빼고 공표해도 되잖아. 판매자가 공표하면 들키잖아. 모든 게 개판인데 굳이 이걸 발표하는 의미가 뭘까? 가 되어버리잖아. 그러고 보니 최근에 갑자기 중환자 병상이 오백에서 천으로 증가했는데 혹시 상류층의 병상이 백신 덕분에 필요 없게 되었기 때문. 고장이라면 어쩔 수 없잖아. 미개한 일본인답네. 어라? 한국을 비웃던 내두익 어떡하냐? 주사기도 못 만들더니 백신은 저장도 안 되는 거야? 게다가 자신은 생각하지 않고 남을 비웃은 만큼 더 가혹하네. 크. 애처로운 것 같아. 일본도 반드시 그럴 거다 라니까 발광하는 녀석이 있더라. 그러니 내두익이 싫을 수밖에. 코로나로 한국을 바보 취급했던 건 전부 되돌아오지 않았나? 이거. 피씨알 검사를 포함해서 말이지. 물론 한국처럼 이러고 있다. 별거 아니잖아. 누구에게나 실패는 있다. 앞으로 잘하면 된다. 너 같은 바보가 소거법 자민당이라고 말하겠지. 소거법 자민당. 집권하면 안 되는 정당을 지워나가다 보면 자민당만 남는다는 논리. 거봐, 한국을 비웃으면 무조건 부메랑이 된다고 했잖아? 의료기관이나 냉동고 업체가 나쁠 뿐 스가는 관계없잖아. 보관용 냉동고는 나라에서 제공하고 있으니까 초저온으로 보관할 수 있는 냉동고 딥프리저가 이달 하순부터 국가에서 배송될 예정. 한국에 뒤처져 버렸구나. 그. 내두익 이거 어떡하냐. 이제 한국이 어쩌고 못하겠네. 이 정도 관리도 못하는 게 지금의 일본 정부인 거야. 정말 뭐라는 걸까? 동아시아의 바보 형제. 자민당스럽고 좋잖아. 잘도 천명의 생명을. 바로 부메랑으로 되돌아오네. 크크. 어라? 전에 한국이 백신 온도관리 부족으로 못쓰게 되었다는 뉴스에서 조선인 크, 한심한 크 라며 비웃지 않았나요? 내두익씨. 진짜로 바보가 아닐까? 이제 끝이야 이 나라. 역시 한국보다 레벨이 낮아져 버렸네. 국민의 생명을 이용한 하이 개그. 이것이 일본의 개그다.
으차, 또다시 올림픽 중지에 가까워졌다. 후진국 특유의 사건. 지는 나라는 슬프구나. 코로나를 박멸할 생각이 없는 거 아닐까? 부정, 은폐, 촌탁이라면 일본에 맡겨라. 세계 제일의 실력을 보여주마. 접촉 확인 앱 개발도 못해. 주사기 조달 못해. 백신 보관조차 못해. 뭘 할 수 있는 거냐. 크크. 주시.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